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이십사 학번 온맘학생회 멀티부장을 맡고 있는 손다빈입니다. 저의 일주일간 알찬 방중 일상을 보러 가보실까요?
네. 오늘 지금
저희 지금 왔는데요. 일 일차는 누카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근데 여섯 시에 닫는다는 거예요? 구...
어, 저는?
사랑해요.
다시 다시 다시. 어게인 어게인.
사랑해요. 바이. 바이. 또 만나요.
안녕, 다시 와봐요.
진짜 보여드리자면 예.
여러분, 저희 정글에 왔어요. 정글에 왔지.
맞아. 와, 이거 뭐야? 와, 뭐야? 너무 가까워. 짜자잔. 근데 여기가 뭐해? 일로 와봐. 하나, 둘.
손 더러워졌어요, 여러분. 물로 닦아야 돼요, 손.
근데 앞에를 보면 와!
나야?
어. 지금 선셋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와, 이거 봐.
맛있다 연진아 엄마 띵구리 창중두왕 족발보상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누나 메게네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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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아하 누나 누나 오늘 내 거요 오늘.
아우. 아, 나 이거. Wow. Thank you.
저희 지금 며칠차 밤이죠? 제
Ah, 사랑해요. Aku cinta kamu.
오케이, aku cinta kamu.
Yeah, three word only.
Aku cinta kamu.
Kamu.
Aku cinta kamu.
한 번에 What's the meaning Korea?
지금 다빈님은
No friend.
오늘은 맛집이라는 이펑락사에 와서 지금 친구들이 다 줄 서고 있어요. 저도 이제 줄을 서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waiting을 기다리고 있어요. 곧 들어갑니다. 저 이건 소고기 국수고요. 아, 뭐였죠?
이펑 낙사.
이펑락사 치킨 어, 어, 덮밥 유명하다 했어요.
치킨. 고기 완자.
고기 완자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맛있는 커피가 커피도 맛이 똑같아요. 그리고 치즈케이크 짜잔! 얘네를 다 먹었고요. 이제 나가서 좀 기념품도 쇼핑하고 그럴 겁니다. 해줘! 옷을 갈아입고 탄중아루 해변에 가서 어, 노을 사진을 찍을 겁니다. 그리고 밥을 먹을 거예요. 방금 막 택시기사님과 프리토킹을 하고 짜잔! 그 유명한 삼 대 선셋이라는 탄중아루 해변에 왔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원래 보라 색깔 해변이 되는 게 정말 예쁘고요. 전 여기서 사진을 좀 찍다가 너무 좋고 날씨도 딱 좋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탄중아루 해변에서 사진을 다 찍고 친구들이랑 뭐 먹으러 가는 길인데 코타키나발루에는 이렇게 현지 옷이 짜잔 엄청 많이 있고요. 아까 저희가 간 마켓에도 엄청난 기념품을 살 게 많았어요. 재밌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한국처럼 푸드마켓도 다 이 해변에 있어요. 너무 맛있는 냄새 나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 밥이랑 제일 맛있어요. 오늘 사 일 동안 코타키나발루에서 여행을 마치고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갑니다. 짜잔! 수영장 view 대박이죠? 이제 케이케이 마켓 유명하다 해서 거기서 기념품을 사고 이 짐들을 다 맡길 겁니다. 코타키나는 날씨가 엄청 좋고 이런데 저희 숙소예요. 숙소 바로 앞에 유명한 케이케이 플라자가 있어서 여기를 가려고 했거든요. 저는 어제 이걸 고요. 저희는 이렇게 케이케이 마켓에서 엄청 사고 그냥 이거 맛있다는 크림이랑 이런 거 어제도 이마고몰에서 잔뜩 쇼핑했고요. 여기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스타벅스에 와봤습니다. 짜잔! 근데 직원분들 다 너무 친절하시고 여기다가 쏜다빈 이름도 적어주셨어요. 마셔볼게요. 저희는 이제 쪼리를 다 같이
신었어요, 저는.
저도 신고 또 동생 것도 사서 이제 택시 타고 짐 맡긴 거 가지러 가서 저희는 이제 코타키나발루 공항에서 밥 먹고 짜잔! 이렇게 예쁜 밤에 출발합니다. 저희 이제 새벽에 도착하고 내일 아침에 봐요.
움직여, 움직여. 마지막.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공항에서 놀고 마음 놓고 쉬고 싶을 때 학우님들도 여행 한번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즐거운 수확들 가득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온맘학생회 홍보부장인 은진이의 브이로그를 보러 가보실까요? 슈슈슈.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이사학번 온맘학생회에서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권은진입니다. 저는 방학 중 일주일간의 기록을 영상으로 함께 담아보았는데요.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교육봉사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린이집 봉사를 이제 가야 됩니다. 지금 몇 시죠?
네. 지금 몇 시냐면, 네, 제가 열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열 시가 다 돼갑니다. 오십 분에 들어가려고요. 오십 분. 네, 그래서 좀 일찍 왔어요. 저희 떨립니다.
저희는 환경 조성 담당을 맡아서 이렇게 수업에 필요한 도구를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게 너의 미션이야, 이번?
너무 다
자, 어린이집 봉사 이 일차! 저희는 지금 어린이집 봉사 현장에 나와 있고요. 네, 네, 이 일차고 오늘은 교구도 만들고, 어, 원아 친구들도, 어린이들도 함께 같이 맞이를 해볼 예정입니다.
맞아요.
예은님이 오늘 유아들이 귀여워할 만한 그런 티를 입고 오셨다고 하는데요.
리락이 입고 왔어요.
리락이래. 오늘 엄청 인기쟁이가 될 것만 같은 예감이 듭니다.
이나 뭐해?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
그리고 이제는 이거 교구 만들기, 빙고판 만들기를 할 거예요. 지금 자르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화도 있고 이렇게 우비 모양 이렇게 해서 빙고판을 만드는 거라고 하십니다. 저희는 방금 교무실, 교사실 청소를 완료했고요. 자, 이제 좀 배경이 달라졌죠. 여긴 저희 집이고 제 방인데 제가 내일 교육봉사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원장 선생님과 담당 선생님께 좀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해봤는데 이걸 같이 포장하는 영상을 찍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하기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어요. 먼저 전 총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초콜릿이랑 핸드크림을 준비해봤어요. 초콜릿은 이렇게 총 이렇게 네 분의 선물을 준비해봤고, 초콜릿이 왜 준비해봤냐면 선생님들께서 어, 쉬는 시간도 없이 음, 계속 행정 업무도 담당하시고 원아들도 계속 같이 케어하느라 많이 많이 급식으로만, 급식으로는 절대 이 피곤함이 해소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당 충전하시라고 초콜릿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유치원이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특성상 청결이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손 자주 씻으시면서 건조해서 건조해지면 안 되잖아요, 또 이제 손이. 그러니까 이렇게 선생님들께 한 분씩 핸드크림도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하나씩만 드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의 마음을 담은 편지도 써보려고 이렇게 다이소에 가서 편지도 사봤어요. 총 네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라색, 파란색, 핑크색, 노란색 이렇게 하나씩 해서 열심히 진정어린 편지를 써보기로 하고, 그리고 이 핸드크림과 초콜릿을 담을 이런 귀여운 주머니 종이 가방도 함께 구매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포장을 하고 올게요. 짜잔! 어떤가요? 이걸 원래 그 약간 갈색 노끈으로 묶고 싶었는데 집에 있는 게 이런 털실밖에 없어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약간 포, 선물 느낌으로 이렇게 그나마 좀 묶어봤고, 그리고 드디어 이렇게 편지를 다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핑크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이렇게 편지를 다 준비했고, 이렇게 이제 내일 선생님들께 드려서 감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지금 교육봉사가 끝났고 지금 저희 이렇게 셋이서 교육봉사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일식집에 먹으러 왔고, 그리고 지금 예은 씨가 김치를 이만큼이나 갖고 왔어요.
지금 김장. 너네 이거 다 먹는다.
아, 근데 먹을 것 같긴 해.
근데 먹을 것 같긴 해. 먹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또 음식이 나오면 소개시켜드리려고 한번 켜볼게요. 메뉴는 전 붓카케 우동을 시켰고요. 세트로 시켜가지고 돈가스랑 밥도 나왔어요.
아, 저는 미소, 매운 미소 라멘이랑 돈까스. 저는요, 어, 카레, 뭐냐, 이거, 뭐냐, 덮밥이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먹으러 갈게요.
오늘은
세 시 삼십 분.
네, 세 시 삼십 분 칠월 육일입니다.
맞아요.
오일입니다.
오일. 저희가 어제 교육봉사를 또 끝냈죠.
맞아요.
일주일간의 여정을.
저는 이제 네 살 반 들어갔어요.
저는 이제 세 살 만 일 세 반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긴 어디냐면
엄청 유명한 메이드빈이라는 곳인데, 그래서 저희 이미 음식을 시켰어요. 이거는 베이컨 김치볶음밥이고, 이거는 매콤 해물 파스타예요.
매콤은 빠지고 그냥 해물 파스타긴 해요.
해물 <laughs> 맞습니다. 어쨌든 은진이가 유월 이십사일에 최근에 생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생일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
어, 어. 맞습니다. 아,
손바닥으로 이제 보시면
이건 뭐죠?
이거는 제 엄청 예쁜 편지지인데요.
네.
제 편지지에 편지를 써줬어요.
음.
대충 이제 펼쳐보는 건 부끄러우니까 집에 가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네. 전 좀 편지를 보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습관이 있어가지고 집 가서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은진이가 저한테 갖고 싶다고 얘기했었던 그런 것들을 기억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뭘지 좀 기대가 되는.
<laughs> 네, 이제 뭐냐면
네. 네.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좀 뭐랄까 시트러스 같은 좀 저희 중성적인 향을 좋아해요.
그 약간 시원하죠?
네, 여름에 딱 뿌리기 좋을 것 같은. 음.
향수, 향수.
매우 매우. 음. 그래서 저도 또 오랜만에 지금 종강하고 보는 거라서 저도 선물을 갖고 왔어요.
정말요?
네, 바로 뭐냐면 제가 강릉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짜잔! 초당 옥수 캐러멜.
뭔가요?
이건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제가 초, 와, 제가 초등학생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또 하나씩 취향을 간파해서 하나 가지고 왔고요.
와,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고마워요.
네, 그럼 저희 밥 먹고 다음에 카페 가서 또 킬게요.
저희 지금 여기 겨울에 이 카페를 왔다가 지금 여름에 또 재방문 중이고요.
이제 이거는 흑임자, 흑임자가 들어간 흑임자 라떼.
네, 맞습니다.
커머피이고요.
네.
이거는 슬러시예요. 근데 이 슬러시는 그냥 슬러시가 아니라 에스프레소 슬러시예요.
그럼 저희 이제 이거 먹도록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자, 교육봉사도 갔다 오고 친구와 즐거운 시간으로 꽉 채운 저의 일주일간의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서툴렀지만 그래도 저희 일주일간의 기록을 담아서 이십오 년도에 따스한 여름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생겼다는 게 매우 매우 행복합니다.
이렇게 우리 학우님들도 방학 중에 잊지 못할 경험들을 영상으로 이렇게 기록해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건강한 방학 보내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안녕.